여기서 우리가 그럼 배워야 될 점은 무엇인가? 전두환이라는 인물은 어떤 사람인가? 마지막으로 이제 결론을 내릴 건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전두환이 운과 능력을 갖췄지만 악인이 권력을 잡으면 안 되는 좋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전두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정치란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정치란 힘 있는 자가 마음대로 하는 것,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고. 그러니까 사실 정치란 무엇이라고 물어봤을 때 그냥 표면적으로라도 어려운 사람을 돕고 나라를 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힘 있는 자가 마음대로 하는 것 제가 올바른 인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니란 얘기죠. 하지만 전 운과 능력을 갖췄다고 생각하는 게, 박정희 대통령이 임기를 채우고 물러난 다음에 권력을 잡은 게 아니잖아. 갑자기 시해 당하고 거기에 권력을 잡고 있던 차지철이랑 김재규가 갑자기 없어지는 권력의 공백이 생겼을 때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보안사령관 자리에 있었다는 것 자체가 운이 좋았던 거고, 이 보안사령관 자체에 있었다는 것 자체도 능력이 없었으면 그 자리에 갈 수 있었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하나회라는 조직을 어쨌든 자기가 이끌었잖아요. 능력이 없는 사람이 그런 조직을 이끌 수 있어요. 똑똑한 후배들이 이 사람이 능력이 없는데 따를까요? 라는 여러 가지 정황상 운과 능력은 갖췄지만 이 사람이 인성이 악인이었죠. 악인. 그렇기 때문에 안 좋았었다. 우리나라 역사가 15년 정도 퇴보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이거를 공부를 하면서 연구를 하면서 느꼈던 게 5.16 쿠데타랑 12.12 군사 반란이랑 너무 비슷한 판박이야. 그러니까 이미 전두환의 머릿속에는 5.16 쿠데타를 생각을 했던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 5.16 쿠데타 때는 윤보선 대통령이었어요. 근데 이때는 총리, 내각 중심제여가지고 장면 총리라는 사람이 실권자였는데, 사실 이 12.12 사태 때도 최규하 대통령이 사실은 좀 약간 바지사장 같은 느낌이 있죠. 무능력했었던 것도 있고. 그래서 결국에는 최고 핵심 대통령이라는 사람들이 무능력했었고, 5.16 쿠데타 때 장면 총리가 수녀원으로 도망을 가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사태를 해결을 못한 거야. 자기가 하면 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노재용 국방부 장관도 자기가 책임을 지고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런을 해버렸죠. 이런 게 너무 판박이었고, 신군부는 여기서 교훈을 얻었어요. 자기네들이 특전사령부를 공격을 했을 때 특전사령부에는 직속 그 병력이 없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특전사령부 직속 부대를 창설합니다. 그게 바로 707 특임부대. 그러니까 역사를 통해서 배우는 거죠. 또 똑같은 건 뭐냐면 5.16 쿠데타 때 박정희가 국가재건 최고회의라는 걸 설치해가지고 정치 외적인 기관에서 정치를 통제하려고 들어요. 그런데 전두환은 아까 말했던 국보위를 설치해가지고 똑같이 행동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박정희도 언론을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전두환 역시 언론 통폐합, 총칼로 언론 통폐합을 하죠. 그리고 박정희는 구악일소라고 해가지고 정치 깡패 있잖아요. 이정재 같은 정치 깡패 막 여기다가 목에다가 이렇게 사진 해가지고 그 유명하죠. 나는 정치 깡패입니다. 막 이렇게 해서 조리돌림 시킨 거. 그런 것처럼 그때 당시에 민생을 억압했던 그런 사람들을 처벌을 함으로써 민심을 얻으려고 노력을 한 거죠. 전두환도 똑같습니다. 사회정화정책이라고 해가지고 삼청교육대 만들어가지고 전국에 있는 건달들이나 깡패들을 거기 모으죠. 근데 사실 삼청교육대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잘 안 됐었다. 전두환이 말한 대로 잘 안 됐었다. 왜냐? 인원수를 채우기 위해서 가난한 학생들 보내는 사람들도 있고 여기에 이제 자기 입맛에 안 맞는 정치범들도 보내고 그렇게 해가지고 활용했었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이 5.16 쿠데타 이후에 제일 먼저 했던 게 부정척결을 내세워요. 그래가지고 부정부패했던 사람들, 군인들 싹 다 잘라냅니다. 여기서 되게 유명한 게 뭐냐면 5.16 쿠데타 때 자기 손을 들어줬던 총장을 나중에 부정부패 척결이라고 해가지고 쳐버립니다. 그리고 전두환 역시 유신정권 때 부정부패했던 사람들을 척결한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됐냐면 아까 잠깐 설명했었는데 삼김시대라고 하잖아요. 삼김, 김종필, 김대중, 김영삼 이렇게 삼김시대라고 했는데 사실 김종필은 유신정권 때 군부 세력이에요. 근데 워낙 머리가 좋았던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선 김종필을 견제를 합니다. 어떻게 하냐? 유신정권 때 배달 사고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 박정희한테 이제 기업들이 돈을 대잖아요. 그럼 박정희가 직접 받겠어요. 그럼 그 아래에 있는 부하들이 돈을 받아다가 박정희를 줘야 되는데 배달 사고라고 해서 30%씩 빼먹는 거야. 그래가지고 박정희가 나중에 알아가지고 이 새끼 잡아와 했는데 미국으로 런을 했던 사람이 있어요. 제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지금 <laughs> 갑자기. 근데 그 사람이 그 사람한테 전화를 해서 국내로 오게 해주겠다. 대신에 김종필이 해먹은 거 있으면 고발해줘라 해가지고 와서 김종필 고발합니다. 부정부패로 인해가지고 언론에 실리고 재산 다 몰수당하고 해가지고 김종필이 노태우 정권까지 거의 힘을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김종필이 90살이 넘었는 때 인터뷰를 했을 때 자기가 모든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나이가 됐는데 딱 한 명만 용서 못해요. 바로 전두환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부정부패 척결하고 인기 정책 우리가 다 알죠. 3S라든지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나라의 요직을 차지했던 사람들은 역사를 통해서 5.16 쿠데타를 통해 가지고 12.12를 막을 역사적인 배움이 없었던 거예요. 반대로 전두환 일파 신군부들은 과거를 통해 가지고 판박이식으로 우리나라를 장악했던 거예요. 자, 앞서 배우지 못하면 같은 일은 반복된다. 그리고 역사라는 것은 과거를 배우고 익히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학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우리는 과거에 있었던 일은 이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쉽게 얘기할 수 있지만 지금 일어난 일도 어떻게 보면 과거에 있었던 일 반복된다, 그런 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태를 통해서 어떤 걸 배워야 하는 거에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것들을 지금 현대에도 대입할 필요가 있겠죠.